잘 안 맞아서 기름에다가 너무 따닥따닥 돼가지고.
네. 그럼 나중에 한번 다 잡아서 또.
응, 내가
언니 이게 이렇게 와야 돼, 이렇게 와야 돼, 어떻게 해야 돼 이게?
아니, 이거 얘가 밑으로.
아, 이렇게 와야 돼?
이것도 빠졌어.
자기 집에서도 힘든데 좀 마음이 짠하다. 괜히 지금 여기 하자고 해가지고서는.
잠깐만. 아니, 내가 볼게. 아니, 괜찮아.
어, 너무 무거워.
아니, 괜찮아. 이렇게 맞는 건가? 이건가? 아니, 아닌 것 같은데.
아까 했던 게 아까 아까 게 맞는 거.
아깝게 맞는 것 같은데. 어디 걸렸어?
어.
문제는 잠깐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는데?
어, 이게 언니 여기 조금 밑으로.
<laughs>
그게 안.